저 악연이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바뀌지는 않아요. 절대 내가 어떠한 뇌물도 먹여보고 커피도 사주고 껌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해도 안 변하더라고. 당연히 안 변해요. 그 사람은 오히려 당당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뭘 할까요? 안녕하세요. 일월설화입니다. 오늘은 많은 주제를 떠나서 오늘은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볼 수 있는 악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악연이란 단어만 나와도 아주 치를 떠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라도 직장 내에서 아주 상담 많이 옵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저 악연을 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좀 하늘로 날려보낼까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악연은요, 누구나 겪는 하나의 고통이고 업이다라는 그런 표현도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세요? 악연을 이렇게 한 바퀴 싹 돌리면 선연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실까요? 아마 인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인지 못한다, 나는 절대 악연은 선연이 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생각해보면 그 한 바퀴가 정말 큰 것 같고 되게 어려울 것 같아도요. 싹 한 바퀴는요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악연에 대해서 악연을 좀 한번 끊어주세요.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을까요? 이 주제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악연을 끊기 위해서는 그렇잖아요. 야, 그냥 버려. 그럼 버리면 돼. 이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악연은 말 그대로 우리가 업이라고 하잖아요. 저 위에서부터 연결되어 있는, 그 현세에서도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 살면서 선연만 들어오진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요, 악연을 끊어낸다 그러면 선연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 악연을 차라리 한 바퀴 돌려서 희석을 해서 선연으로 갈 수 있는 하나의 방법, 하나의 지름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행동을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에서 흔히들 그래요. 같은 직종에서 있는데 이제 선후배는 아니겠죠. 직장 상사나 아니면 연배 같은 새내기 이렇게 동등한 입장 여러 가지 다양하잖아요. 그런 데에서 나를 유독히 괴롭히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사건건 나는 일을 잘하는데 왜 저럴까? 근데 또 이 내용을 들어보면 그렇게 또 잘했다라고 할 수는 <laughs> 없어요. 근데 일방적이기 때문에 지시하는 형식이고 형태이기 때문에 나를 좀 더 옥죄인다라고 생각하시고 저 악연을 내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을까요?
뭐라도 다 하겠습니다 하시는데요. 저희 쪽에서 하는 건 굉장히 많습니다. 다양한 방법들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요, 생각을 좀 바꾸시면 됩니다. 쉽진 않아요. 막 그런 분들이 있어요. 좀 생각을 바꾸고 좀 살짝 돌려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부처도 아니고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그러시겠어요. 근데 한 가지, 내가 저 악연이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바뀌지는 않아요. 절대 내가 어떠한 뇌물도 먹여보고 커피도 사주고 껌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해도 안 변하더라고. 당연히 안 변해요. 그 사람은 오히려 당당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뭘 할까요? 본인을 바꾸세요. 본인을. 뭘 사주고 뭘 먹이고 할 필요 없습니다. 저 사람에 대해서 저 사람 그런 사람이야, 저 사람 성격이고 성향이다라고 나를 조금 한 템포 내려놓고 나를 이렇게 방향을 조금 바꿔보세요. 그러면 거기에서 답은 다 나옵니다. 근데 성질이 급한 나는 못 바꿉니다 하시면 언제든지 오세요. 비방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분들하고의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못하는 부분들 안 된다 하지 마시고 방법을 찾으시면 그분들하고 융합이 되고 악연을 진짜 말 그대로 선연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많고, 또 그 속에서 제가 그것만 해드리진 않습니다. 많은 얘기를 하면서 조언도 많이 할 것이고, 또 뭔가 부족했던 부분, 그분이 바라봤을 때 이분한테 왜 이렇게 악연으로 왔을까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조언 많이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또 예를 들자면 우리 가정 내에서 남편 왼수 왼수 저런 악연이 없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laughs> 남편보다 더 심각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좀 말하기 좀 민망하지만 시댁과의 갈등, 시어머니 고부 갈등, 며느리 아주 심란합니다. 왜? 우리가 보면은 한 라인에서 이게 형성이 되거든요. 딸이 며느리 되고 며느리들이 시어머니가 돼요. 이거는 바뀔 수가 없는 하나의 법칙, 윤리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성장하면서 다 많은 고통을 겪고 많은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내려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고부간의 갈등은 어떤 상황에서도 해결이 나는데 이 고부 갈등이 시작되면 이거는 정말 악인 중에 정말 큰 악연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처음엔 그렇잖아요. 우리가 결혼할 때는 어머니 어머니 우리 며느리 내 딸이야. 딸은 안 돼요. 어머니. 며느리는 며느리예요. 근데 이 속에서 이 며느리가 잘못하는 부분, 시어머니가 잘못하는 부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이건 아닙니다. 근데 각자의 위치에서 선을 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정말 이거는 그냥 딱 악연으로 각인이 딱 나오면서 삶을 살아가는데 너무너무 큰 지장이 있습니다. 이 시어머니하고 이 며느리의 관계는 정말 되게 중요합니다. 서로가 트러블이 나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건 악인 중에 최고의 악인이라고 저는 꼽습니다. 왜? 해결점을 못 찾습니다. 주변에 아들, 주변의 시아버지 정말 못 찾습니다. 이거는 두 분만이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악인, 악연 이런 역할은 좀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또 이렇게 또 해가 또 이렇게 좋은 해 그리고 또 좋은 달이 들어왔을 때는 화합의 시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두 분의 관계는 악연에서 선연으로 갈 수 있는 또 하나의 지름길이 뭐냐? 화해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강추드립니다. 너 잘났다 나 잘났다 이게 아닙니다. 어머니는 왜 그렇게 사세요? 며느리 너는 왜 그래? 이게 아니라 우리 며느리 딱합지, 우리 시어머니 그간에 살아오시고 우리 남편 키워주시라고 고생 많으셨죠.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가신다면 악연에서 선연으로는 그냥 다이렉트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잘 안 됩니다. 힘듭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살기 위해서, 살아가야 되기 위해서 악연을 악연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선연으로 돌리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또 많이들 하시죠. 요즘에 알바생들 참 힘듭니다. 그 알바가 또 단독으로 하는 알바도 많지만 단체로 하는 알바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분들은요, 아주 징글징글하대요. 징글징글하대. 근데 여기에서 뭐가 문제냐면 같이 일하는 라인에서 나를 갖다가 괴롭히고 나한테 일을 몰빵을 해주면 정말 내가 진짜 똥 밟았다, 악연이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분들은 너무 또 쉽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면. 알바기 때문에 나 당기니까 내가 싫으면 저는 그냥 나갈 거예요. 저런 사람하고 같이 있기 싫어요. 전 비방도 필요 없어요. 근데 저 사람이 언제 나갈까요? 아니면 내가 나갈까요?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절대 본인들한테는 좋지 않아요. 어딜 가나 다 악연은 다 있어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악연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선연을 맞으러 갔는데 거기는 더 큰 악연이 있더라. 이거는 그냥 하나의 법칙이고 윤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악연에 문제를 만들어서 피하지 마시고 알바들은 금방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잘못되면 뭐가 우려가 되냐면 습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알바는 하여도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한 직장에 다닐 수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 직장에서 뭔가 안 좋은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난다. 그럼 그때도 그냥 나가실 거예요? 그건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악연, 선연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특히라도 우리 알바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속에서 둥글둥글 하세요. 그래. 내가 조금 더 하면 되지. 그냥 매사에 직장이든 가정이든 뭐 이렇게 예시에 알바든 악연 이 단어를 말하기 전에 내가 좀 더 내려놓고 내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행동한다면 그 악연으로 저한테 찾아온 사람들도 바로 시간이 얼마 안 돼서 선연으로 한 바퀴도 안 돌고 채 반 바퀴 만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귀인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너무 악연이다라고 해서 목숨 걸지 마시고, 이거를 또 내가 부처도 아니고 내가 선연으로 어떻게 만들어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내가 만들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고 내가 조금 쉬어간다, 조금 돌아간다 한다면 반드시 그 악연이 선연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연의 가장 중요한 거, 돌릴 수 없는 거는 좀 힘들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안 좋은 그런 범죄 이런 거에서는 절대적으로 나 자신을 내려놓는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찌됐든 간에 살다 보면은 우리가 사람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선연만 가지고 살겠습니까? 때로는 이 악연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 악연 속에서 여러분들이 좀 헤쳐나가시고 선연으로 돌리시고, 또 거기에서 만약에 방법이 나오지 않는다, 해결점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하셔서 연락하신다면 제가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해결을 지어드리고 또 조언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오늘 또 이렇게 악연에 대해서 징글징글하다 하는 데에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